오랜만에 저는 튕김 없이 무사히 배달을 하고 싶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할 수 있겠죠? 칼레에서 끝났기 때문에 계속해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영국은 안 갈 거고요. 어, 영국은 가는 게 아닙니다. 칼레에서 메스로 가는 콜리플라워 구 톤짜리고요. 천사백삼십사만 팔천육백 원짜리입니다.
안내를 시작합니다.
근데 어떤 짐이죠? 어, 이 녀석이죠. 와, 어둡다. 자, 후방 카메라입니다. 자, 선생님 이거 라이트 킨 건데요?
안내를 시작합니다.
자, 출발할게요. 메스로 갑니다. 오랜만에 저는 튕김 없이 무사히 배달을 하고 싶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할 수 있겠죠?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와, 전설의 스칼림이시다. 아, 전설의 포켓몬이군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제가요?
네.
무슨 소리라니요?
전설의 스칼림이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이, 핫발이에요. 아니, 애플파이에 검은 깨를 올린 조화는 뭐지?
네?
아니, 저기 아까 내가 점심 먹은 데에서 빵 빵하고 뭐 몇
네.
약 삼백 미터
개 샀다 했잖아.
네네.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애플파이를 먹고 있는데 그 애플파이 위에 검은 깨를 데코로 올려놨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애플파이는 맥도날드가 짱이죠. <laughs> 어서오세요.
애플파이 쬐깐한 게 쬐깐한 게 삼천오백 원이야.
지십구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맥도날드 거 사세요. <laughs> 그게 더 맛있어요. 자, 사이드 잠깐 보고요. 진입하는 차량 확인하고 들어갑니다. 맛은 어때요? 음.
페스츄리 애플파이.
그냥 그래. 이게 이게 삼천오백 원 할 정도의 값어치일까 할 정도로.
어, 자, 아, 기름이 없어요. <laughs> 아, 기름 넣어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까먹었죠 또. 아. 안전운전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전운전 하기 전에 앵보가 날 것 같은데요. 자, 오늘의 미션. 어.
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다음 주유소까지 안전하게 배송하라. 사이드가 어, 들어가세요. 들어오세요. 음. 그 다음에 저 들어가고요. 아, 또 기름 없으니까 쫄립니다. 제가 저번에 기름, 아, 주행 가는 거리 십몇 킬로 남겨놓고 주유소, 아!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
양심이 없네. 양심이 없어. 볼보 양반. 어? 머리를 들이밀었잖아. 놀래라. 네, 저번에 십, 십몇 킬로 남겨놓고 어, 휴게소에 꼴, 그 주유소에 꼴이 난 적이 있습니다. 정말 식겁하더라고요.
실제?
네, 실제로. 그 제 차는요, 주행 가는 거리가 그게 오십 킬로미터 아래면은 이 찍찍찍 그거 짝대기로 떠요.
음.
얼마나 쫄리던지.
그래도 주행 가는 거리는 알 수는 있잖아.
아. 아. <laughs> 아. <laughs>
난 주유 불만 들어와.
아. <laughs>
<laughs> 난 계산해야 돼.
아.
<laughs>
진짜 쫄리는 거 아닙니까 그거.
진짜 쫄린다니까? 저번에 시골 갈 때 그랬어. 그래가지고 휴게소 나왔는데 불이 들어온 거야. 근데 내가 갈라는 주유소, 휴게소를 가려면은 싼 주유소를 가려면은 좀 더 가야 돼. 근데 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찝찝해서 도중에 다른 주유소 들어가서 마, 마흔 지역
만 원어치. <laughs>
비쌌거든 거기가.
예, 오, 요새는 오히려 고속도로 휴게소가 더 싸죠. 말도 안 되게.
아니, 비싼 데는 비싸.
저 오늘 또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기름 넣고 왔어요. 저
아니 그러니까 그 고속도로 주유소 중에서도 알뜰이 말고 스크 뭐 그런 거 있잖아.
아, 그런데 비싸죠.
어, 어쩔 수 없이 일단은 혹시 몰라서 그 셀프도 아니야. 셀프면 그래도 맘 놓고 그냥 만 원 딱 찍고 하는데 <laughs> 주유원이 주유해 주는 곳이야.
네.
<laughs> 그래서 만 원이요.
음.
그러니까 뭐 그런 사람 많은가 봐.
어.
그러면 이제 저 주유랑 보세요. <laughs>
네. 볼보가 예전에 스웨덴 회사였는데 중국 회사한테 인수당해서 지금 중국 기업. 예, 맞아요. 그 어디죠? 그 아, 이름 알았는데 까먹었죠. 장수가 장수였나? 먹은 애가? 아무튼 지금은 예, 중국 기업이에요. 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저는 휴게소를 지나쳤죠? 아, 지리자동차 맞아요.
주행 가는 거리 몇 킬로야?
저, 저, 저. 맞아요, 맞아요. 잠깐만요. 아, 얘기, 얘기하다 보니까 주유소를 나도 모르게 지나쳐버렸죠?
주행 가는 거리 몇 킬로야?
어, 한번 봅시다. 이백오십이 킬로미터.
아, 그러면은 뭐 정 찝찝하면 저기 도시 들어가서 넣고 가고.
충분합니다. 아, 괜찮았지? 충분합니다. 그쵸. 볼보 트럭하고 자동차는 별도의 기업이에요. 볼보 자동차는 저기 거기가 먹었고 트럭은 중국이 먹었고요.
예, 이게 옛날에 대우처럼 똑같아. 타타 대우.
맞아요.
저기 이게 또 트럭하고 버스하고 또 나눠졌잖아. <laughs>
예, 상용 트럭하고 버스랑 또 나눴죠.
어, 어.
자일하고 예, 지엠하고 타타고.
타타 버스, 타타 대 타타 어, 타타 버스가 타타고.
진짜 대우가 다 찢어졌어요. 버스 따로 트럭 따로 승용 따로 <laughs> 다 찢어졌어.
다 찢어져.
응.
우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오, 산타페가 옆에 미니 포크레인을 싣고 가고 있어요. 선생님들 저 들어갈게요. 네. 어, 저, 어, 모든 게 분해됐죠. 어서 오세요.
어서 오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들어갑니다. 제가 오늘 또 기름을 넣었는데, 아, 그 고속도로 휴게소에 또 차들이 엄청 줄을 서고 있었어요. 거의 스무 대 가까운 차량이.
없네.
거기가 제일 쌌거든요. 천사백칠십오 원.
아, 그러면 몰릴 만하지.
네. 역시 알뜰이 좋아요. 저는 주유소는 브랜드는 안 따집니다. 싸면 돼요.
나 나도 그래.
어, 싼데 에스케이면 더 좋아요.
너무 싼 건 너무 싼 거는 좀 너무 싼 건 좀 의심 의심스럽고.
네. 저 에, 에스케이 선호합니다.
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왜냐? 그 마이카 때문에 오천 원 쿠폰이 있어요. 한, 한 달에 두 번 쓸 수 있는.
어.
아주 쏠쏠하거든요.
어디 보자.
그쵸. 그때 아이엠에프 때 대우가 부도가 났죠. 네.
아, 치약 휴게소 비싸네.
아, 상향등 키겠습니다. 너무 어두워서.
아씨, 이번에 갈 때 저기 기흥 들렸다가 가야겠다. 너무 차이 나.
코로나 조심하세요. 예, 요새 또 확산되고 있죠. 날 풀렸다고 다 나가니까
씨, 이번에 경로를 또 살짝 바꿔야겠다.
조심하시고요. <laughs>
한 일, 이 원 차이 나면 그냥 치약으로 갈라 했는데,
근데 십 원 차이면 진짜 커요. 나중 가면.
어, 안 돼. 지금, 지금 저기 치약 지금 천이백팔십오 원이야. 경유. 지금 이
대우그룹이 전형적인 문어발 기업이긴 하죠. 그렇죠. 예전엔 안 그랬는데 그, 그 예전 사장 누구였죠? 김우중 씨인가? 어, 그분이 딱 그 부도 나고 나서부터 다 뿔뿔이 됐죠. 건설 망했죠. 대우 건설 망했죠. 어, 그리고 전 튕겼죠. 나연아님 어서와요. 음. 저는 헤드셋 고장난 줄 알고 버렸는데요. 이어폰 껴보니까 헤드셋이 고장난 게 아니었어요. 야, 부르주아. 저런 분이 진정한 부르주아죠. 멀쩡한 거 버리시고 새로 또 사시는 분.
맞네.
네, 돈 많죠 저분. 자, 저 앞에 휴게소가 있으니까 휴게소 갈 거니까 이 차선 들어가고요. 잠시 밥 먹고 가겠습니다. 내일 출근을 위하여. 아, 그 말씀 하시지 마시지. 갑자기 기분이 우울해졌습니다. <laughs> 이 수요일 휴일이 되게 애매해요.
난 괜찮은.
어, 한가운데 껴가지고 내일 출근하기 싫어져요. <laughs> 아, 모두, 모든 직장인은 공통 아닙니까? 기름값이 얼마죠? 백칠십오만 육천백이십일 원. 어서와요. 저도 금요일 연차입니다. 어, 저는 그 연차라는 개념 자체가 부럽습니다.
<laughs>
저 연차가 없어서. 들어갑니다. 들어갈 거예요. 갈 거니까. 어. 저는 오늘도 출근했습니다. 와우. 혹시 어떤 업을 하시길래 공휴일에도 나오시죠?
잠깐만, 저 앞에 차 등이 왜 저래요? 테슬라인데?
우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쟤 왜 저래요? <laughs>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검사 때문에 병원에 출근해야 됩니다. 어, 무슨 검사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연차가 먹는 건가요? 어.
연잎차예요, 연잎차.
아, 마시는 거였군요.
모르죠.
먹는 게 아니라.
어.
네. 아, 특수업이에요? 어. 그러니까 저도 오늘 카센터 가면서 저는 오늘이 부처님 오시는, 오시는 날이니까 쉴 줄 알았어요. 하더라고요.
센터는 보통 개인 개인 하는 데는 개인 샵은 이제 거의 다 일요일 날 쉬죠.
예, 카센터는 일요일만 쉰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레빈이 공짜입니다. 어? 솔깃한데 경북 영천이, 영천이에요?
멀다. <laughs>
<laughs> 많이 머네요. <laughs> 그 다들 아시죠? 어, 우리나라 도로망이요, 위아래는 아주 잘 돼 있는데 좌우가 너무 안 돼 있어요. 특히 전라도와 경상도가 정말 도로망이 안 좋습니다. 대충 내비 찍어도 한 세 시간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잠깐만 그냥 각 시청 기준으로 찍어보자.
한번 잡아보세요. 익산에서 영천까지. 춘천에 오셔도 할 게 없습니다. 예. 제가 춘천에 대한 기억은 백이보충대밖에 없기 때문에. <laughs>
와. 와.
어, 얼마나 됐길래요?
편도 세 시간 이백육십 킬로.
저 세 시간이래요. 세 시간. <laughs>
편도. 왕복도 아니고 편도.
왕복 여섯 시간인데 제가 서바이벌 한탕을 위해서 여섯 시간을 투자하기에는 <laughs> 어, 여기 사고 났다.
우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고속도로를 세 개 갈아타야 돼.
어, 어.
새만금 포항고속도로, 광주 대구고속도로, 그다음에
잠시 후 오른쪽
음.
경부고속도로.
방향입니다.
어, 하루 주무시면 돼요. <laughs> 어, 그런, 그런 방법이. 혹시라도 제가 나중에 뭐 이렇게 경북이나 그쪽 여행 갈 일 있으면 한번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루 그냥 그걸 위해서 가기에는 조금 많이 아까워서. 네. 강원도는 함께 바닷가 보고 해먹고 끝. 가, 강원랜드 가면은 화성 가지 않습니까? <laughs>
아, 서울 서울에서 가도 똑같네.
그러니까 광주에서 경상도는 호남고속도로가 있잖아요. 바로 탈 수 있단 말이죠. 근데 익산은요 한참 나와야 돼요.
예.
고속도로 타려면.
예, 서울이 더 멀어. 세 시간 반이야.
네, 서울은, 서울은 더 멀죠. 네.
Hi, hello, 안녕.
어, 들어가세요.
잘 가.
아하.
<laughs> 아, 피디님 들어오셨습니다.
야, 파산 끄니까. 응. 휴양림 리조트까지 공짜로 드립니다. 어, 그거는 제가 너무 부담되는데 그러면. 어, 일단 어, 혼자 가기엔 너무 서러우니 옆에 뭔가 짝이 생기면 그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왜 한숨을 쉬어요? <laughs>
<laughs> 타이밍 존나 지리.
왜 한숨을 쉬어요? 뭐 안 생길 것 같아요? 어. 뭐 그럴 것 같긴 한데.
아니 그게 아니라 이하 동문이라서.
아, 아, 아이 근데 피, 피엔님은 기회가 많아요. 저는 기회가 없어요.
저 기회 없어요.
아.
가저 상교대가 쉬운 거 같니? <laughs>
<laughs> 친구분들이랑 친구가 없어요. 저 저희 이렇게 가도 됩니까? 저 피엔님, 스칼님 이렇게 가도 됩니까? 우리 피엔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야, 부사관 사 년 사격, 야, 사격
야,
남
말할 필요도 없죠.
피엠이가 제일 빨리 도착해. 사십이 분.
그렇죠. 포항에서 영천인데. <laughs>
옆 동네네, 옆 동네.
영천이야?
아니, 저 서, 저 서바이벌장이 영천에 있어.
영천, 영천. 네.
한 시간이면 간다.
응, 그렇지.
밟으면 사십 분.
넉넉 잡아, 넉넉 잡아서 한 시간이면 가지.
릴님 어서 오세요.
고속도로에서 내리면은 금방 가고.
<laughs>
야, 고속도로 안 타던데? 그냥 저거 국도 태우는데?
국도 타면은 그 사십이 분이 사십이 분이 아니야. <laughs>
그 칠 번 국도요? <laughs>
음.
아, 그러면 포항 고속도로 타가지고 북영천이나 어디서 빠져가지고 가는 거야?
음.
응. 그렇게 가야 돼, 가려면.
아.
고속도로에서 아이씨로 내, 내려, 내리는 게 제일 빨라.
칠, 칠 번 국도는 해안도로죠. 해안 쭉 타고 올라가는 거죠.
음. 네, 그렇죠.
음. 그거는 진짜 사람의 진을 뽑는 국도라고 해, 들었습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아니요. 편해.
아니, 그 속초에서 부산까지 어, 쭉 내려오기는 음, 힘들죠.
음, 그렇지.
어, 나중에 기회 되면 한번 꼭 들리겠습니다. 뭐 영천 서바이벌 체험장 하면 바로 나오겠죠? 뭐 시에서 관리한다고 하니까.
음, 만약에 간다면은 스칼 형이 서울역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경주까지 내려오는 게 편할 거야.
그렇죠.
음, 그럼 내가 픽업 해갖고 바로 가면 되니까.
네, 제가 문제예요. 제가 기차, 기차, 어, 기차도 환승해야 되고요.
어, 나 찾았어.
어, 어, 찾으셨어요?
서바이벌. 영천시청 메모리얼 파크 예약 도우미 사이트 있어.
혹시 여긴가요? 메모리얼 파크?
<clears throat> 영천 전투 메모리얼 파크.
혹시 그 거기
오.
혹시 개인화기 들고 가도 되나?
<laughs> 케이 파이브요? <laughs>
아니, 나 집에 스나 있는데 십구 배율 꼽혀나는 거.
예. 아니 저기요.
저기요.
페인트탄이요.
저기요.
아.
저기요. 거기는 비살상 무기만 가능해요. 네.
어, 나도 이거 비살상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비비탄 아파요.
비비탄인데?
비비탄 아파요. 맞대요. 거기 맞대요. Memorial Park인 거 보니까 뭔가 기념관에 있는 그런 건가 보네요.
있어. 호국 호국기념관도 있어.
아, 그 육이오 그거 기념관인가 보다.
그거 같이 있나?
예.
아, 거기 옛날에 갔었다.
갔었대.
좀 전쟁 기념관 같은 그런 박- 박물관인가요?
그 약간 공원처럼 생겨갖고 그 서바이버장 따로 있다 옆에.
어.
실내 사격장, 실외 사격장, 시가지 시가전 체험장. 아유.
가지고 오세요. 압수합니다. <laughs>
아니 굳이 저기 예비군에서 하는 걸 다 여기에 해 놨어. 지휘통제실은 또 왜 있어 여기?
지통실이요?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지통실 있어.
오, 재밌겠다.
아 진짜 여기서 훈련하나 보네. 국군 훈련장 있어.
어?
맞아. 그 훈련장 근처에
아, 실제로 운영하구나.
그래서 제가 제가 가 봤다 했구나. 그래서 제가 제가 갔 갔다 했
한번 갑시다.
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학교 다닐 때 가봤어.
이어서 직진입니다.
그 피엠님께서
그 가면 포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그 지통실에서 이- 안 저기 통제하시죠.
아니야. 어, 내가 왜? 나는 지통실 스타일이 아니야.
그럼 무슨 스타일입니까?
그
나는 히, 히- 나는 현장 스타일이지. 나는 이거 그게 아니다.
<laughs> 영천은 그런 거라도 있죠.
그 가면 포트 가요?
대전은 대전 볼거리 많던데요. 제가 어린이날 때 대전 갔다 왔거든요. 대전
대전빵.
현장에서 그거 해야 돼?
마, 많던데?
장기 사량 쓰고 있어야 돼?
네. 네 주짜리.
어.
대 대 대전빵.
대전 괜찮던데요? 그 성심당도 있고. 어? 아, 초등학교 초등학생 체험장이래요.
그놈의 스틱이
아.
아.
저희는 그 박물관만 구경하는 걸로. <laughs>
거기 갔다가 여- 영천 소 집행장 가가지고 소 소고기나 구워 먹고 뭐.
소고기 사 먹겠지. 대전 볼 게 많은데요. 한화 이글스도 아유, 저는 행복하지 않아요. 음.
어, 나 하- 하나로 바뀌었는데.
어, 그래요? 음.
그게 아니 바뀔래 바뀐 게 아니라 바뀔래 바뀔래 그런 게 아니라 우리 소장님 아들이 그 한화 선수야.
롯데 버렸습니까? 네. 어? 어떤 어, 그죠? 어떤 선수인가요?
노시환.
어? 이름 들어봤는데?
응.
좀 나이 좀 있는 그 선수 아닙니까?
우리 또래야.
그쵸? 어.
음.
좀 이름 들어본 것 같아요.
우리 또래인데. 음. 지금 유망한 타자야 지금.
음.
유망주도 유망주 하나.
레빈이 죄송하지만 레이싱에 뭔지 다, 아, 지 이십구입니다.
광 광주
로지텍 거고요. 지 이십구 쓰고 있어요.
어 광주 출신이다 그리고.
음, 맞아요.
음.
대전 구경 아직 안 해본 일 인. 저도 여본이 처음이었어요. 제이알피님 어서오세요.
그 소장님한테 시안이 사인볼 좀 달라 그랬어.
<laughs> 아, 아, 그 국군 훈련장이 초등학생용이고요. 서바이벌은 다 할 수 있고. 어.
음. 가자.
가, 날 잡읍시다.
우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여름, 여름에 가면 죽으니까 가을에 갑시다.
음.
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
가을에 갑시다.
네, 정모도 할 겸. 사 년 만에 정모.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laughs> 참 모이기 힘들어요. 서로 극지방에 살아가지고 서로. <laughs> 어?
음.
서울, 포항, 익산. 야.
발이 서해, 남해, 동해 다 있어.
예. 삼 일을 <laughs> 삼면 바다를 다 지키고 있어요. <laughs>
응.
피엔이 광주 발음할 때 뭔가 시원합니다. 어. 아, 이, 이게 그 이유가 있어요. 피엔님이 예전에 일하실 때 그 과장, 과장님이 그랬나? 그 광주 사람이어가지고 발음 물들었다고? 음.
아 우리 반장이 우리 반장도 광주 사람이야.
아, 반장님, 반장님.
광주 토백이야.
예, 화개장터 됐어요.
응.
좌측 직진 차로를 이용하십시오.
그리고 우리 정비 정비 정비팀 팀장님도 광주 사람이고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음, 메스 발견.
대리도 광주 사람이고 어 우리 곧 군대 있을 때 고참도 여수 사람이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laughs>
요새 나도 그래. 보통 내일 무슨 요일이고 이래 물어봐야 돼. 야 내일 몇 요일이야? 이러잖아.
몇 호일. <laughs> 무슨 요일이라고 하면 서울 사람이고요. 몇 호일이라고 해야 지방 사람입니다.
응.
예.
우리는 뭔 요일이고 이러거든.
어.
뭔 요일이고 하고 내일 뭐고 이렇게 이래 물어보는데 몇 요일이야? 네?
<laughs> 무슨 요일이냐고.
뭐라고요? 네? <laughs> 아.
국군훈련장 유격훈련장이에요. 외줄타기 등 일곱 가지 체험. 와우. 유격 체험할 수 있나요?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아!
그리고 그 같이 일하는 회사에 한 살 어린 동생들이 몇 명 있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네.
말하다 보면은 야 있잖 우리는 여기 경상도 야 있잖아. 이게 추임새야. 말 말 시작할 때 야 있잖아. 야 있잖아. 이거 이거 이렇게 하고 이걸 저렇게 하면 돼. 이렇게 시- 말을 한단 말이야. 근데 아 광주 형들하고 같이 일을 하니까 나도 어떻게 야 있냐
아, 있냐. 아,
잠시 후
그
있냐.
좌회전입니다.
<laughs>
그 보통 알았 알았나 이거를 갖다가 이? 이? <laughs> 이? 그지? 하면서 아 그지 안 해? 하면서 <laughs>
재현님 맞죠?
목적지 주변입니다.
<laughs> 재현님 공감하시죠? 네.
<laughs> 이? 글지 안 해? 하면서 아 극개로 하면서 그거를
<laughs> 자, 자, 이렇게 하면서 도, 도착했습니다. 글제. <laughs> 어휴, 뭐야 이게 왜 이렇게 난이도가 올랐어.
그제 하면서.
여러분, 이게 바로 모드의 힘입니다. 공장이 이렇게 어려워졌어요. 와, 좁다. <laughs> 어, 제가 아직 이 차의 차폭감을 잘 모르거든요. 큰일 났네요.
이야, 전화번호도 저렇게 붙였어? 아, 저 디엘씨구나.
예, 아니요, 아니요, 저거 모드입니다. 뭐, <gasps>
저거 멀티에서는 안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응.
와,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이거.
야, 루프에 딱 차 남바까지. 이야, 디테일 살렸구만.
<laughs> 잠깐만요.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이거는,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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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와, 이거 주차를 어디다 해요? 아, 아니요, 안 박았어요. 네.
안 그러면 사이드 미러 접고 들어가. 그럼 돼.
어, 접고 싶어요. 와, 제가 나름 이면도로 잘 가는데 이런 이면도로는 <laughs> 너무 힘들잖아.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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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제 감 알았다. 오케이. 아,
어, 급하게 간다가 핸들 좌우로 와리가리 치면 이제 다 부딪는 거지 뭐.
예, 우지끈 우지끈. <laughs> 어서오세요. 이제 주차를 할 겁니다. 근데 제가 아직 요 트레일러 감은 도저히 못 잡겠어요. 그 뭘 봐야 돼요? <laughs>
꼬랑댕이.
제가 아직 이 운전석 시점으로 여기 주차하는 거는 잘 못해요 아직. 좀 더 꺾을까? 오케이. 추리라 삼십 년 이상 하면 한 방에 갈 듯해요. 아유, 그분들은 진짜 레, 레게노죠.
어어어. 아, 피파 켜야 되는데. 아, 유로트럭 켰어. 아.
본능이죠. 네.
아니야, 오늘 일하기 싫어.
아, 그래도 저 나름 주차 잘했네요. Around view. 자, 여-, 역시 사-, 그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예, 제가 around view를, 어, 장착을 했어요. <laughs> 옵션 장착을 했죠.
옵션. 돈지랄. 다른 말로 돈지랄이라고 그러고. <laughs>
<laughs> 아, 됐습니다. 예. 음, 빨리 끝내야 돼요. 예. 이렇게 해서 레벨 십육 중간까지 왔고요. 천사백만 원 받았습니다.